산타 할아버지가 위험해요. 산타 할아버지를 도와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앞에 야생곰이 나타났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큰일 났어. 자, 여기 뿅망치, 꿀, 귀여운 강아지. 어, 왜 이렇게 오늘따라 하찮지? 아니, 이 강아지 한 주먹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개로 할아버지를 도와줘야 돼요. 맛있는 꿀을 줘서 돌려보내자. 꿀 안 돼. 그러면 뿅망치. <laughs> 뿅망치 박살나. 어, 귀여운 강아지를 드리겠습니다. 제 강아지를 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아, 오케이. 찾았어. 자, 여러분, 요 스테이지를 깨는 방법은요.
도로시 게임즈.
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드디어 브레인아웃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크리스마스 맞이 산타 할아버지를 찾는 여정이라는 새로운 스테이지들이 등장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요시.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 가셨을까요? 어, 스테이지가 지금 일 스테이지부터 쭉 내리면 십 스테이지까지 있습니다. 한번 즐겨보죠. 산타 할아버지는 북극에 있어요. 북극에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지금 보면은 지구본, 로켓, 배, 뭐 비행기, 기차 잔뜩 있습니다. 뭐 가장 빠른 거는 사실 로켓? 로켓 아닐까? 이거 한번 그럼 대입을 해보죠. 자, 소녀한테 갖다 댔는데 다 안 되는데? 뭐지? 아, 소녀를 갖다 대는 건가? 소녀를 원하는 곳에다 끌어 놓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죠? 지구본 위로? 와! 야, 북극에다가 지금 소녀를 놨더니 지구본에 있는 북극에다가 그냥 바로 사람 갖다 놓으면 클리어구만.
요시.
어느 길로 가야 산타 할아버지의 집이 나올까요? 사람 발자국이 오른쪽에 있고요. 왼쪽에는 짐승? 동물의 발자국이 있는 것 같고, 이쪽은 직선. 잠깐만, 추리해보자. 썰매 자국인가 이거? 썰매 자국이라기엔 너무 하나밖에 없는, 아! 아하! 썰매 자국이 맞구만! 옆에를 살짝 클릭했더니 새로운 길이 등장했습니다. 아, 썰매였군요. 나이스. 다음 스테이지. 집에 들어가 산타 할아버지를 찾아보세요. 근데 이거 겉에 외관으로 봤을 때는 좀 약간 헨젤과 그레텔 같지 않습니까? 과자집 같은 느낌? 자, 그러면 그림을 좀 살펴볼게요. 트리가 있고요. 물, 썰매, 생고기는 뭐야? 어, 다 움직여집니다. 트리를 한번 클릭해보죠. 트리요? 어? 와, 뭐야? 트리가 띠용띠용 거리는데? 띠용띠용 띠용 띠. 와! 산타 할아버지 어떡하냐. 이렇게 화려한 트리 밑에다가 열쇠 넣어놓으면 어떡해. 집 털리기 딱 좋죠. 자, 열쇠로 당당히 문 열고 들어가면 클리어.
요시.
산타 할아버지가 어디 가셨을까요? 저희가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집주인이 산타 할아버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채팅창에서 그림이요 액자요 하시는데 너무 뻔하지. 아무리 브레인아웃이라고 그렇게 쉬울까. 화면이 옆으로 돌아가진 않고요. 그죠? 뭐 클릭을 해봐야 되나? 여러가지 클릭해보고. 어? 뭐야? 뭐야? 이 조그마한 액자 움직이는데? 오오오오 뭐야? 조그마한 액자를 치우니까 메모가 뒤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일이 있어서 나갔으니 용건이 있으면 방울로 루돌프를 모아 찾아오거라. 산타클로스. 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요런 걸 남기셨네. 방울? 방울로 루돌프를? 오케이. 산타 할아버지의 미션. 미션이 바로 다음 스테이지입니다. 할아버지 코. <laughs> 할아버지 코 방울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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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사진인지를 클릭했더니 가위가 나왔습니다. 어, 이 가위로 자르는 건가? 가위로 상자를 한번 뜯어보죠. 가위를 한번 가지고 이곳저곳에다 한번. 어! 와, 여긴 열린다.
찾았습니다. 상자에 있었군요.
요시.
자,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루돌프를 찾아보세요인데 화면이 옆으로 움직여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잔디나 돌 같은 게 움직이는 것 같아. 어? 잠깐만! 나 찾았어. 와, 대박이야. 이거 수상하지 않냐 이거? 어? 요런 방울들을 그냥 그림처럼 보이는데 얘만 굉장히 획이 얇아. 동그라미 획이 얇으면서 뭔가 번쩍거리는 고퀄 방울. 딱 봐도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요겁니다, 요거. 자, 클릭. 뭐야? 왜 클릭해도 안 돼? 이거 왜 안 돼? 왜 클릭해도 안 돼? 뭐, 코, 풀로 간지럽힐까? 아, 그렇지. <laughs> 그쵸? 풀로 이제 코를 간질간질 하니까 빨간 코 루돌프가 나왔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크리스마스 모자를 주우세요. 자, 시간 내에 해야 될 것 같고 저렇게 시간 내에 하지 않으면 얼음이 갈라지면서 루돌프랑 소녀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모자를 주우라고? 아니, 끌어당겨지진 않는데? 구름이나 해를 건드리는 건가? 구름 갖... 아, 아, 구름 움직여. 가릴까? 해를? 뭐야? 안 되는데? 해를 계속 클릭해볼까요? 계속 이렇게? 어어어어 어, 느리게 녹아! 구름은 페이크였어.
요시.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눈의 산이 아니고 이거는 무슨 히말라야 산맥이야. 아니 롤러코스터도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진 않아. 이거 어떻게 만든 겁니까? 예? 하, 이거 우주 대탐험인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움직여지니 이거? 안 되나? 아, 기울여야 돼요 이거? 자, 여러분들, 저는 컴퓨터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흔들어볼까? 흔들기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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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기 했는데 됐어. 잠깐만, 뭐야? 왜 뒤로 갔어? 어, 소녀 어디 갔어? 쟤 왜 지멋대로 움직여? 아, 잠깐만, 흔들어봐, 흔들어봐. Shake it, shake it, shake it. 오케이, shake it. 어, 야, 흔드는 거 돼. 여러분, 흔들기 됩니다. 흔들기. 기적이에요, 기적. 기적을 보여준다. 아! 뭐야? 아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멈추지 않아. 내가 너무 많이 클릭해서 흔들기를 제가 한 백 번 누른 것 같아요. 잠깐만요. 게임님, 게임님 좀 멈추세요. 제가 지금 화면에서 손 떼고 있거든요. 자, 게임을 한번 껐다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멈추는데 이거? 큰일 났다. 한 십 분 동안 계속 흔들릴 것 같은데?
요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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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킵이 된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은 핸드폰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입니다. 구 스테이지. 산타 할아버지가 위험해요. 산타 할아버지를 도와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앞에 야생곰이 나타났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큰일 났어. 자, 여기 뿅망치, 꿀, 귀여운 강아지. 어, 왜 이렇게 오늘따라 하찮지? 아니, 이 강아지 한 주먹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개로 할아버지를 도와줘야 돼요. 맛있는 꿀을 줘서 돌려보내자. 꿀 안 돼. 그러면 뿅망치. <laughs> 뿅망치 박살나. 어, 귀여운 강아지를 드리겠습니다. 제 강아지를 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아, 오케이. 찾았어. 자, 여러분, 요 스테이지를 깨는 방법은요, 꿀이 있는데 꿀에 뚜껑이 달려있네. 자, 꿀에 뚜껑을 열어보자. 자, 터치해서 꿀을 곰에게 갖다 주면
윙. 감히 우리 꿀을 먹으려고 하다니.
곰돌이 푸처럼 그냥 꿀 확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꿀벌들 때문에 곰이 쫓겨나갔습니다. 축하드려요. 산타 할아버지가 감사의 선물을 주신대요. 마지막 십 스테이지입니다. 선물을 여세요. 아, 이거 선물 설마 하나만 받는 거 아니지? 아, 제가 이런 거 운이 진짜 없는데. 가장 좋은 선물을 하나 골라보자. 이런 선물 고르기 있죠? 선물 고르기는 하나의 꿀팁이 있어. 제일 큰 거 고르면 안 돼. 조그만 거 있지? 조그만 거 요런 거 골라야 돼. 요런 게 비싸고 좋아. 근데 큼지막한 거 안에는 진짜 개미만한 거 들어있을 수 있는 확률. 자, 저는 하늘색 갈게요. 하늘색. 노란색 고르세요. 노란색. 노란색이요. 왜? 왜 노란색? 왜? 뭐 있어요? 왜 이렇게 다, 다들 노란색이라고만 외치냐? 알았어, 오케이. 아, 노란색, 와. 자, 그럼 노란색 하는 척 하면서 하늘색. 아, 안 되네. 아, 다 안 되는 거야, 그냥? 노란색 해볼게요. 안 되잖아. 다 안 되는데? 아, 와. 노란색 상자를 리본을 끌었더니 클리어되면서 짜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클리어 문구가 나왔습니다. 와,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의 이제 스테이지 열 가지를 모두 클리어를 했더니 대단해요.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으세요. 열쇠 여섯 개를 추가로 증정을 해줬네요. 이렇게 해서 브레인아웃 크리스마스 이벤트 기술적인 문제로 하나는 클리어 못했지만 이렇게 열 가지 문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